박근혜 대통령님 만세! 미합중국 트럼프 대통령 만세! 자유대한 태극기 국민 만세!
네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가시는 귀가 길 조심해서 가시고 토요일에 대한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태극기 애국 국민 여러분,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삼별동지님 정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사랑합니다. 안전히 가십시오.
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
누가 거길 가냐고.
자, 이제 좌빨들도 집회를 마치고 이제 집에 다 돌아갔습니다. 저 좌빨들이 집회한 저 공간입니다. 우리 애국동지가 저기에 태극기를 꽂아버렸네요. 저 공간에 좌빨들 다 간 모양입니다. 예. 저 좌빨들의 저 한미동맹 파괴 그리고 미군 철수를 외치는 그 좌빨들의 집회, 예. 거기에 우리가 맞불 집회 형식으로 대한문과 그리고 동화면세점 앞에서 집회를 마친 이 거대 태극기 세력이 오늘 이쪽 용산 국방부 앞으로 와가지고 이 우리의 이 결기를 보여주면서 저놈들과 바로 이 맞불 집회를 펼쳤습니다. 펼쳤고, 자, 제가 멘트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오늘 이 집회는 엄청난 강행군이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대한문 광장에서 집회를 일부 집회를 하고 오후 3시 30분에 이 수만 명의 이 군중들이 이 용산 국방부 앞에까지 4.5km가 넘는 이 강행군을 했습니다. 대규모 이 행진 이 대오가 펼쳐져 가지고 바로 이 용산 이 국방부 이 앞에 와서 우리의 이 투쟁 결기, 한미동맹 강화, 그리고 우리는 이 미국과 영원한 이제 이 친구다라는 이제 그런 결기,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아까 제가 이 화면을 비춰줬지만은 이 우리와 사상이 다른 이 좌파들의 이 집회가 펼쳐졌었습니다. 그 맞불 집회를 하기 위해서 이 현장까지 우리가 이렇게 강행군을 해가지고 왔습니다. 와가지고 이제 집회가 거의 마무리됐고 이 좌파들도 집회를 마치고 갔습니다. 가는 거 우리가 확인하고 저희들도 이제 집회를 마쳤습니다. 마쳤고, 그리고 지금 월요일 날 인천 맥아더 장군 동상 앞에서 거기에서 집회가 있습니다. 집회가 있고 아마 오전 11시부터 아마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거기에는 어떠한 정파 관계 떠나서 그리고 우리 태극기 세력도 이런 여러 가지 각 단체끼리 이 이해관계를 떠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와가지고 우리의 이 또 이 투쟁의 결기를 또 보여줘야 될 것입니다. 월요일 날 아마 11시경에 이 전국에서 이렇게 이 운집되어져 올라오는 이 300개 이상의 이 우리 이 단체, 거기에는 태극기 단체가 있고 또 이 시민단체, 여러 우리 우파 단체들이 또 월요일 날 총집결을 해가지고 그 이 인천 맥아더 장군님 그 동상 앞에서 우리가 또 이 엄청난 대규모 군중 이 집회를 펼칠 것입니다. 예. 이 제가 이 속해 있는 단체만 해도 한 7개 되는데 그 7개 단체가 모두 거기에 힘을 실어주러 전부 총출동을 할 것입니다. 전국에서 다 올라옵니다. 예. 그때 또 이 태극전사 TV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지금 현재 이 용산 국방부 앞에서 펼친 우리 이 집회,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태극전사 TV 전용호였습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 충성.